네, 역사학자 에드워드 카는 말했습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이다. 현재의 터에 과거의 증표를 세움으로써 평소 내가 걷던 길, 내가 사는 동네가 역사의 산실이었던 것을 인지하고 많은 시민들이 역사의식을 고취할 수 있는 시기가 앞당겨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표지석 설치 자문회의가 적극적으로 추진돼 모르고 지나쳤던 역사가 빛을 발하는 시기가 하루빨리 다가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지역을 변화시킵니다. 동네 해결사 동네 게스톡 시간입니다. 앞서 동네 현장 속에서 독립사적지 관리 실태를 다뤄봤는데요. 이 시간에는 뒤이어 소중한 우리 역사의 자산, 전통문화와 문화재 관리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 가치 회복에 힘쓰고 계시는 조상열 한국문화재지킴이 단체 연합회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한국문화재지킴이 단체 연합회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네, 문화재 지킴이 단체 연합회는 그 문화재를 지키는 시민들이 연합해서 이제 조직된 단체입니다.
네.
아, 문화재를 가꾸고 지키자는 국민 참여형 문화운동이거든요.
네네.
근데 전국에 이제, 어, 이렇게 한 백십여 개 단체가 이렇게, 이렇게 시민 자발적으로 문화재를 지키는 운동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런 단체들이 서로 서로 네트워크를 갖자 해가지고 삼 년 전에 서울의 고궁박물관에서 창립을 했고, 어, 그래서 제가 초대 회장을 맡아서 지금 이어오고 있는데 문화재청 산하법인입니다.
네. 네. 아, 네.
사무소는 이제 대전에다 두고 있죠.
네. 우리가 흔히 이렇게 문화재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뭐 이렇게 예로부터 내려온 뭐 가치가 있는 이런 것들을 좀 보존하고 뭐 계승해야 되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네. 네.
문화재라는 정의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문화재라는 것은 이제 그 인류 문화 그 활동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화적 가치를 지닌 모든 것을 이제 말하는데, 물질적인 것은 물론이고 이제 구전되어 온 것, 또는 음악이나 민속이나 그 민족의 습관이나 생활 양식, 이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문화유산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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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화재라기보다는 문화유산이란 말을 이제 포괄적으로 이렇게 쓰고 있죠.
아, 네.
어, 이러면은 유형의 문화, 무형문화재가 있고, 또 이제 무형의 문화, 문화재가 있고, 기념물, 민속자료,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를 들면 건조물이라든지, 어, 전적, 서적, 조각, 공예품 이런 것들이 이제 유형이라면은 연극이나 무용이나 또는 춤이나 또는 뭐 우리가 종묘 제례, 제사 지내는 이제 이런 거 공예 이런 것 기술들 이런 것들 무형이 될 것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사적지나 성터, 그다음에 우리 뭐 가마 있잖아요.
네. 네.
우리 자기 도자기 굽는 뭐 가마터나 패총 이런 것들이 이제 기념물, 그다음에 의식주라든지 신앙, 풍습, 이제 이런 것들은 되게 이제 민속 자료 이렇게 이제 해당돼 이렇게 분류를 할 수 네.
네.
있겠지만은 일반 시민들이 듣기에는 조금 이런 것들이 배워도 조금 용어가 좀 어렵고 어렵고 이제 그렇습니다만은 어, 그런 유형 무형 기념물 민속 자료를 따지기보다는 하여튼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선현들이 쓰고 남은 또 남겨온 우리가 또 앞으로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중요한 문화적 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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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재 지킴이 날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언제입니까?
문화재 지킴이 날은 이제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뭐 특별히 그날로 뭐 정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혹시 뭐 스승의 날이 오월 십오일은 다 아시죠?
오월 십오일이죠. 네, 네.
스승의 날이 왜 오월 십오일로 정해졌는지는 아시는 분들이 잘 모르죠.
그건 잘 모르죠. 네.
세종대왕께서 태어나신 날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세종대왕은 우리에게 이제 한글을 깨우쳐준 민족의 스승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스승의 날을 정했고, 유월 일일이 이제 의병의 날인데 홍의장군 곽재우가 이제 의병을 일으킨 그런 날이어서 이제 의병의 날로 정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유월 이십이일을 문화재 지킴이 날로 제정해서 선포를 했어요.
네.
작년에.
네.
근데 왜 이렇게 정했느냐면 임진왜란 무렵에 조선왕조는 그 조선의 대단히 중요한 역사, 조선왕조 실록이라고 그러죠.
네.
이 실록을 세종대왕 때에 춘추관과 경상도의 성주, 충청도의 충주, 전라도의 전주, 사고 이 네 군데다가 분산 보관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랬던 것이 이제 천오백구십이 년 전쟁이 일어나자 이십여일 만에 성주사고, 충주사고, 경복궁 아래 있는 춘추사고 세 곳이 다 불에 타버려요.
네.
그래서 실록이 고려 오백 년, 조선 이백 년의 역사가 완전히 소실되게 되는 겁니다.
네.
오직 남은 것은 전주사고에 있는 것만 남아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전쟁통이라 이걸 관해서 지켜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주 위기 일발의 그런 상, 그 풍전등화 위기였는데, 이때 정읍에 있는 민간인이 안의와 선홍록이라는 민간인이, 아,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전주사고로 한 이십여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전주사고에 있는 실록을 꺼내 보니까 괴짝으로 육십사 괴짝이 됐어요.
네. 아, 네.
이것을 정읍에 있는 내장산 용굴암으로 옮기게 됩니다.
아, 옮기는 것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요.
옮기는, 그렇죠. 그 옮기는 날이 유월 이십이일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가장 문화재를, 역사를 지킨 중요한 날인 유월 이십이일을 우리 문화재 지킴의 날로 제정해서 작년에 경복궁에서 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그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에, 올해는 이제 유월 이십이일 날 그 내장사, 내장사가 있는 정읍의 내장사 그쪽에서 유월 이십일 토요일 날 이제 이 기념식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그쪽에 또 한번 오셔서 그런 또 가치 있는 일에 동참을 하셔도 좋고, 또 그쪽에 문화적 답사도 할 겸 해서 유월 이십이일 날 우리 시청자들 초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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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임진왜란이라든가 유교 이런 어려운 시기를 거치면서 이 소중한 문화 이런 자산들을 좀 지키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 사례들이 또 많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재는 사실은 이제 사찰 문화재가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어, 목조 문화재라든지 사찰 속 문화재들인데, 이런 문화재들이 전쟁 피화 속에서 네. 거의 오십 퍼센트가 아군에 의해서 거의 소실되게 됩니다.
아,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예. 예를 들면은 적군이 거기에서 근거지가 되면 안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퇴각을 할 때 적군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제 불을 네. 태워서 없애버린다든지, 또는 적에 의해서 또 없어진다든지 이렇게 네. 이런 것들이 많은데, 어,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전쟁통에서도 지켜진 것들이 있어요. 해인사. 네. 해인사 하면 우리가 팔만 대장경이라는 게 들어있잖아요.
네.
음, 대단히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팔만 대장경과 조선왕조실록인데, 음. 이 팔만 대장경이 들어있는 해인사도 한국전쟁 때 미군들에 의해서, 어, 그 폭탄을 터뜨려서 그 이 소실시켜라라는 지령이 떨어지게 되죠. 네. 왜냐하면 그 해인사에 에, 괴뢰군들이 많이 거기에 들어있었거든요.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이제 김영환 대령이라는 분이, 야, 이 팔만 대장경은 수백 년을 이어온 우리 민족의 자산인데 이 전쟁통에 이것을 만약에 태워서 없애버린다면은 네. 너무나 안타까운 일 아니냐. 네. 그래서 폭탄을 다른 쪽에다 터-, 떨어뜨려 가지고 거짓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해인사 팔만 대장경을 지켜냅니다. 나중에 이게 들통이 나요. 네. 그래가지고 미 헌병이 이제 체포가 돼가지고 가서 이제 조사를 받을 때에, 어? 이것은 정말 내가 목숨을 바쳐도 이건 지켜내야 한다.
네.
아, 그런데 그 조사를 하던 미군 헌병이 탁 일어나서 거수경례를 붙이더래요.
아, 네.
당신같이 훌륭한 군인이 있는 대한민국이 존경스럽다.
아, 네.
그래서 이 사람을 무죄로 방면을 해줘야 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 초대 공군 비행사였던 김영환 대령인데, 네. 이 사람의 그 삶의 스토리가 굉장히 아주 뭐 드라마틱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빨간 마후라라는 영화로 나왔던 그 배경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네. 아, 예.
그래서 공군을 상징하면 빨간 마후라, 여기서 나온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구례에 있는 우리 가까운 구례 화엄사 네. 역시 한국전쟁 때 이제 불에 태우라는 그런 상부의 명령이 내려올 때에 네. 차일혁 총경이라는 사람이 문짝만 떼어다가 마당에 놓고 불을 태워서 사진 찍어서 보고를 하게 되죠.
어, 예. 아, 예.
그래서 파-, 이 화엄사 각황전이 지켜지게 되는 이런 것들이라든지, 뭐, 어, 프랑스로 갔던 직지, 그걸 가져왔던 박병선 박사 이야기라든지 이런 문화재를 지킨 일들이 굉장히 많죠.
네. 네. 그 참 어렵게 이렇게 목숨을 걸고 지킨 이런 문화유산인데요.
네. 네.
근데 요즘은 또 좀 관리가 부실한 그런 경우도 또 많이 있더라고요. 시민들이 뭐 역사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또 인지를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보통 보면 문화재라고 이 표지석이라든가 해설이 쓰인 이런 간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곳에 보면 뭐 이것 좀 읽어보면 인명이나 뭐 지명 이런 설명들이 틀린 경우도 꽤 있다면서요.
그렇죠. 이제 약간의 전문 용어들이 많거든요.
네.
더군다나 이제 이렇게 함축적으로 그 단어를 만들어서 쓰는 전문 용어들이 많기 때문에 한자어도 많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철저하게 전문가의 그 검증을 거치지 않으면은 네.
네.
상당히 이제 이렇게 오류가 나올 수 있는 여지가 많죠.
네.
더군다나 또 이 시민들이 그냥 보기에 문화재에 있는 간판 해설이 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읽어도 또 이게 뭔 말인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지난번에 어, 대통령께서도 한번 좀 풀어서 해라 막 그런 얘기도 막 있고 그랬었는데, 앞으로 그런 것들도 이제 문화재청이나 또는 어, 지-, 자, 자치단체에서 문화재 간판을 할 때에 좀 풀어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찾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것도 하나 있고요.
네. 네. 네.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문화재 이제 지킴이로서 모니터링을 이제 다니다 보면은 음, 이런 좀 너무나 무지한 소치로 안내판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아, 문화재를 가리는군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건물 앞에 뭐 사찰에 뭐 대웅전 있다 하면은 대웅전을 아예 그냥 그걸 아예 훼손시키면서 간판이 크게 있는 거죠.
네.
한 삼 미터, 사 미터짜리가 있기도 하고, 어떤 고택을 자랑스럽게 얘기하려고 간판을 <laughs> 세웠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고택이 훼손돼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고, 문화재를 보호합시다, 자연을 지킵시다 하면서 그 표지석 자체가 너무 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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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주 이 눈살 찌푸리게 하는 그런 사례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좀 사진 찍어서 또 이제 시정을 요구하는 그런 이제 활동도 하게 되는 것들이죠.
네. 네.
이게.
그런 것들을 사전에 설치할 때 좀 이렇게 역사적인 고증도 하고 또 자문도 전문가에게 자문도 구하고 이렇게 하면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네. 일단 의지가 좀 부족한 것도 있고요.
네.
어, 또 이제 이 관이 이제 민하고 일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절차가 여러 가지로 또 복잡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냥 딱 업자하고 바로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은 쉽게 할 수 있는데, 민간 차원에서 영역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은 또 이래라 저래라 또 이런 <laughs> 얘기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좀 귀찮은 점도 없진 않죠.
네. 네. 아, 네.
어, 그렇지만은 항상 우리가 민의 입장에서 또는 시민의 입장에서 또는 그 이 관광객의 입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에 그런 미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의지를 가지고 철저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뭐 아울러서 문화재를 이렇게 지키고 관리함에 있어서 또 뭐 어려운 부분이라든가 뭐 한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문화재 분야의 이제 전문 공무원, 이제 각 지자체 단체의 그 전문 공무원들이 많지가 않아요.
아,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시군 단위는 문화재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이 잠깐 하다가 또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군, 군의 문화재가 몇 개가 있는지 그 숫자를 파악하기도 전에 그냥 또 바뀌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고, 더군다나 또 예산이 굉장히 턱없이 부족하죠.
네. 아, 네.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문화재 관리가 좀 부실해지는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지킴이 단체들이 에, 이런 이제 자발적으로 좀 참여를 해서 어, 좀 또 자치단체에 나름대로 여러 가지를 또 도움을 서로 주기도 하고, 어, 또 그런 관심을 이끌어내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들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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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주도의 경우는 이제 그 상당히 좋은 사례들이 있어요. 문화재 관리에 대한 조례를 별도로 이제 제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갖고 나가자는 시민 참여형 조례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예 그냥 자치단체가 조례로 제정해 가지고 시민이 아예 차, 어, 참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버린 거죠, 법으로.
네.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광주 전남이라든지 뭐 이런 우리 각 곳에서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본받아야 할 그런 것이지 않는가 생각되고요.
네. 네.
음, 저희 이제 광주에 있는 뭐 대동문화재단에서도 내년부터는 시민 참여 예산 신청을 이제 해두고 있어요.
네.
그래서 꼭 관에서 다 하기 못하기 때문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문화재를 정화도 하고 모니터링도 하고 어, 이렇게 경미한 수리도 하자.
네.
이제 그런 시민 참여형 이런 예산 신청도 이제 해두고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전문적으로 이렇게 문화재를 관리하는 공무원들의 부재, 또 이 담당 공무원들의 잦은 전보, 이런 부분들을 시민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해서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채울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뭐 시장, 군수, 도지사들이 의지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그 문화재를 이제 그 예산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렇죠.
네.
사실은 우리가 지금 다 관광을 간다 그러면은 자연관광 아니면은 역사유적지 관광이거든요.
네.
그리고 문화예술이라는 것도 전부 다 문화재를 기반으로 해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네.
그런데 사실은 그런 쪽에 대한 아, 관심이나 예산은 좀 적은 편이고, 어, 그냥 우리 요새 말하면은 현대 예술이라든지 막 그냥 서양 문화라든지 막 이런 쪽에 너무나 그 지나친 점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전통 문화적 가치에 너무 소홀한 점이 아주 너무 심하다는 거죠, 이 자체가.
네. 네.
예.
지역 역사의 가치 회복을 위해서 조금 전에 이제 회장님께서 단체장의 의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는 지자체도 그만큼의 노력을 좀 기울일 때가 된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사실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문화유산은 그 지역에, 그 나라에 다 그 자존심이거든요.
네.
우리가 경주를 이렇게 많은 수학여행을 가고 관광객이 많이 가는 이유가 뭡니까?
네. 네.
천여 년 동안에 어, 역사적인 그런 자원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광주 전남에 또는 다른 지역에 문화재가 없다. 사실은 상당히 있어요.
네.
있는 것도 사실은 제대로 그거를 가치 있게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죠.
네. 네.
왜냐하면 그것은 관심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한 번 훼손된 문화재는 절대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있는 거라도 제대로 잘 관리해서 그것이 하나의 제대로 가치 평가를 받는 그런 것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인 것이죠.
네. 우리가 이런 문화유산을 일시적으로 뭐 반짝 이렇게 관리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좀 개선하고 관리하는 이런 방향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회장님께서도 올해 뭐 좀 특별한 이런 계획 있으신가요?
어, 저희는 이제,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대동문화재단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올해 이제 어, 아, 하나가 있다면 전통문화 대상을 이제 오월 삼십일 날 시상을 하게 돼요.
네. 네. 네.
근데 왜 이런 것을 하게 되냐면은 이제 시민들이 문화 나눔인데 시민들이 이제 후원금을 모아가지고 우리 전통의 맥이 사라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애롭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이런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자.
네. 네.
그게 이제 전통문화 대상을 제정해서 시상하게 되는 그런 계기인데, 에, 사실은 어, 그 아주 가치가 있는 줄 알면서도 그게 사실은 이제 뭐 크게 경제적인 이제 의미는 되지 않는 것이 전통문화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경제 논리로 따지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소외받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전통문화인데, 그런 쪽에 힘을 좀 실어줘야 해서 전통문화 대상을 제정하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한국문화재 지킴 단체 연합회에서는 저 연합회장으로서 어떻게 하면은 이 문화재 지키는 국민들이 좀 더 확산되게 해야 될까 이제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어, 제가 문화재 지킴이 단체 연합회장 이제 삼 년째 이제 할 때 작년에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이제 문화재 지킴이 날을 제정 선포했다는 것이 이제 의미 있는데, 에, 이것이 지금은 사실은 달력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네.
문화재청 달력에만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온 국민들이 아, 문화재 지킴이의 그 의미를 함께하는 그런 날까지 열심히 노력할 것이 저희 이제 계획이기도 합니다.
네. 네. 우리의 이 소중한 문화유산과 전통의 맥을 위해서 앞으로도 좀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